응? 감사합니다. 나와. 나와, 하루. 에휴. 에휴.
불 켜요?
우리 아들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예! 예. 어, 그래, 사진 찍어줄게, 엄마가. 이거, 이거 케이크랑 같이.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우리 아들. 맛있어?
응. 좀 더 줄까?
응? 야, 가자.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laughs> 서서 찍는 거야? 어? 아, 너무 맛있겠다. 음. 자, 이거 너무 이쁘다, 생긴 게. 음, 음,
맛있어?
음, 먹어봐.
음.
맛있지? 음.
Happy birthday to you. 예. 자, 그거는 어머니 거. 그다음에 요거는 하나이 거 케이크팝. 얍. 아유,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어. 이시려.
뭐 시킨 거야?
나 이거 콜드브루. 한 입이지 뭐. 어우, 접착.
최고.
접착력이 좋네. 응? 어, 접착력, 접착력이 좋아. 맛있다. 단 거 먹고 싶다, 이거 먹으니까. 맛있다.
One piece of this guy?
Yeah, one red velvet and one chocolate extravaganza, please.
Sure.
Thank you.
Who knew doing the laundry make me so happy when I don't have to do it all alone? Who knew doing the dishes could lead
조각 케이크를 사와봤어요. 이거는 이거 레드 벨벳 케이크? 이거는 좀 커요. 나머지는 고만고만해. 이렇게 꾸덕한 초콜릿 케이크, 이건 약간 classical한 그런 초콜릿 케이크, 요 사이에 있는 거는 요거는 crème brûlée 치즈 케이크? 이렇게 해서. 어우, 맛있겠다.
It's not an easy thing.
음, 소프트해. 푸딩 같이.
음, 음, 맛있네.
음, 맛있다.
But I still want to adventure with you.
음, 음.
음.
받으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
십삼 년간.
그래.
받으시오, 받으시.
아이고, 박대가. 태어, 태어난 지 얼마 됐지? 이틀 됐습니다. 태어난 지 이틀 됐는데 벌써 땡깡에다가 이 녀석 밥 해주지 마. 밥 안 해주지. 아이고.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어디가? 어디가?
겉옷 입혀줘요, 지금. 아, 차 타고 가.
지금 나 이거 이거 찍고 있어. 오늘이 시월 이십구일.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시월 이십구일 이천십일 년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방까지 나왔어.
어, 방까지 나왔어요.
엄마의
엄마예요.
하그.
어구, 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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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
하그. 엄마가 강추하는 올해의 에프더블유 아이템.
오,
우리
좋다. 새옷이에요. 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했어.
예지마 진짜 부른다.
아.
음, 잘 부른다. 팔월 이십일일 이천십오 일 Say cheese 찰칵 잘했어.
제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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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빠 십사 년째 축하하네. 애쓰셨네.
축하해요.
Vanilla extract.
음. 아. Good morning.
어.
나는 오제이.
어제 어이, 거대하네. 아주. 얘들아, 밥 먹자.
밥 먹자.
짭.
밥 먹자.
짭짭. 자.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많이 드세요.
많이 먹어라. 음.
음. 되게 맛있다.
아.
미안해. 음. 먹다 보니까 음.
음.
맛있다는 말을 한 번이나 안 했네. 음?
그러게, 맛있다고 해줘야지.
어. 음. 되게 맛있다.
오늘 점심은 <laughs> 작은 아이는 약간 수프 같은 게 먹고 싶다 그러고 큰 아이는 고기찜 같은 게 먹고 싶다 그래서 그 둘의 원하는 거를 왕큐에 들어줄 수 있는 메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는 beef bourguignon이라고 많이 하고 French로는 불어는 못하지만 뵈프 부르기뇽 정도 되려나요? <laughs> Beef stew랑 뭐가 다르냐 하면은 beef bourguignon은 그 bourguignon이라는 그 자체가 버건디이기 때문에 와인을 많이, 와인을 좀 많이 넣고 만든 beef stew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약간 왔어요.
Bless you!
Yeah.
아헤이!
네.
Bless you!
Thank you.
그다음에 아, 시원해. 그다음에 요 베이컨이 들어가, 베이컨 fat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베이컨의 풍미가 좀 들어갔다는 게 또 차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고기는 얼마 없고 맨 이것만 있네, 세상에. 팻이 너무 많군요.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 그래서 요 베이컨을 좀 은근하게 바삭하게 볶아줍시다. 이 beef bourguignon에 들어가는 고기는 국거리 있잖아요. 국거리용으로 쓰시면 돼요. Chop도 상관없고 그 brisket, 양지, 양지가 좀 많이 쓰이긴 해요. 양지 많이 쓰이고 뭐 stew meat으로 쓸 수도 있고 하는데 저는 오늘 요 cross rib로 준비했어요. 약간 갈비 쪽 부분인데 blade보다는 덜 질기지만 그래도 그냥 구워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건 아니어서 요것도 이렇게 스튜로 많이 쓰여요. 그리고 요 부위가 세일을 하기로 했어. <laughs> 그래서 원하는 정도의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좀 약간 굵직하게 하고 싶다 하면 굵게 쓰시고, 좀 자잘자잘한 게 좋다 하시면 자잘자잘하게 하시고. 어휴, 그냥 뭐 이, 예, 힘줄 아주 그냥 강력하게 짝이 없네요. 요게 또 맛이라는 거. 요게 맛이니까 힘줄 제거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바삭하게 잘 했으니까 좀 건질게요. 배치로다가 한 두 번 정도 나눠서 하시면 좋아요. 소금은 소금소금, 후추는 드륵드륵.
Little touch. 원래 여기에 토마토 페이스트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없어. 네, tomato 좀 으깨서 적당히. 와인 들어갑니다. 와인. 뭐 그냥 동네 거기 와인 shop에서 세일하는 거 했어요. 근데 여기 오리도 그려져 있고 약간 꼬꼬뱅 느낌, <laughs> 닭은 아니지만 꼬꼬뱅 생각나고 Merlot길래 프랑스 거고 괜찮겠거니 싶어서 바닥에 들러붙은 거 이거 맛있는 거 이거 이거 이거. 보통 beef bourguignon에는 요 한 병이 다 들어가는데 저는 아이들도 좀 있고 해서 오븐에서 요리하면 다 날아가긴 하는데 그래도 맛 자체가 좀 너무 으름의 맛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 정도만 넣을게요. 한 삼분의 이 병? 여기에 들어가는 토마토 페이스트는 조금 약간 깊이감을 주는 그 정도라서 저는 한 요 정도 tomato, whole tomato 좀 이 정도 넣는데 만약에 토마토 페이스트다 그러면 엄지 손가락 절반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고기랑 주스, 또 고기랑 주스. 그래서 보통 요 레드 와인 한 삼에 beef stock 둘, 약간 요런 느낌인데 저는 거꾸로 beef stock 삼에 레드 와인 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갈게요. 요거는 garnish로 쓰셔도 되고 그냥 넣으셔도 돼요. 전 넣을래요. <laughs> 보통 여기에는 타임을 좀 위주로 많이 넣는데 저는 타임이랑 이 로즈마리 섞는 거 좋아해요. 그리고 타임 한 셋에 로즈마리 하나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상관없어요. 그냥 대충 넣으셔도 돼요. <laughs> 월계수잎 한 이 정도 넣을까요? 요따가 막 그 baby 조그마한 알감자 있잖아요. 그 알감자 넣으셔도 좋아요. 저는 이따가 mashed potato랑 같이 이거 먹을 거라서 굳이 감자를 안 넣는데 감자 넣으셔도 좋고. 됐어요. 이제 끓기 시작했으면은 뚜껑 닫고 자, 어야! 요거는 그 양파 같은 거 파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양파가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pearl onion이라고 부르는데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우리 onion 넣었으니까. 근데 이제 하시면은 되게 막 있어 보여. <laughs> 일반 onion하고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까면 되는데 아유 그냥 세상 귀찮긴 해요. 그래서 저도 뭐 스튜라든지 막 좀 있어 보이는 거, 어, 그런 거 하고 싶을 때만 하지 평소엔 거의 안 써요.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어, 그래, 알았어.
그렇지. 우후, 브라보. 자, 요거는 이제 할 일을 다 끝냈으니까 건져줍시다. 요거를 제 약간 thicken 해야 되는데, 요 thicken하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편하게는 그 cornstarch 반이랑 물 반 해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살짝 traditional한 방법으로 오늘 해볼까 합니다. 뭐냐면요, beurre manié라고 부르는데요. 요렇게 버터 있잖아요. 버터랑 밀가루를 동량으로 해서 이렇게 섞어주는 거예요.
맛있는 냄새.
맛있는 장난 아니지?
음.
그래서 정말 정말 제대로 하려면은 beurre manié를 넣, 이 위스크에 넣고 합시다. <laughs> 제대로 약간 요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페이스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위스크 원래 공으로 만들어 그냥 합시다. 위스크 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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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에이, 됐어. 이게 beurre manié. 이것도 이제 약간 thickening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cornstarch로 하셔도 암시롱이에요. 배고파? 네. Some pepper. 몰래 넣어서 몰래. 몰래. 우유 넣으셔도 되는데 우유가 멀리 있어가지고. 소금만 잼 더 하면 음. 비프 부르기뇽 완성. 어, 어때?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그래? 아, <laughs> 맛있어? 네.
음.
야,
음.
비프 스튜가 최고.
음.
맛있고.
아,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양파 맛. 맛있게.
내가 다 마실게.
음, 다 마셔.
엄마, 맛있어요.
음? <laughs>